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시세가 많이 올라가면 좋은 코인이고 시세가 떨어지면 나쁜 코인이다. 우리 대중들은 일단 코인을 평가 내릴 때 그렇게 많이 평가들을 내리시잖아요. 근데 어, 전문가들 집단이 어떤 특정 코인에 관해서 어, 점수를 매기고 등급을 매기고 그런 거에 관해서 이제 제가 오늘은 어, 설명을 드리면서 내가 과연 코인을 선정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짤 때 어떤 걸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거에 관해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한번 소개를 드리면서 말씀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항상 가장 중요한 게 생각하는 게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라는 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고, 자, 물론 관계가 있으니까 제가 저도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로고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게 이제 본격적인 영상의 소개로 들어가는 건데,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이라는 이 주소가 있고, 플립사이드 크립토거든요, 여기가 제목이. 그리고 링크는 이 웹사이트 홈페이지에 관한 링크는 밑에 더보기란에 이거를 걸어 두려고 해요. 그리고 가입은 필요가 없어요. 가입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가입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한번 쓱 둘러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플립사이드 크립토라는 회사가 어떤 데냐, 백그라운드에 있는 그런 어, supporting 해주는 회사들은 어디가 있냐. 일단 갤럭시 디지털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마이클 노보그라츠라는 사람이 씨이오로 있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도 마찬가지, 그리고 코인베이스 벤처스도 마찬가지, 플립사이드 크립토랑 관련이 있고, 아봉이, 아봉 벤처스라고 여기에 있는데 이게 무슨 회사냐, 피델리티라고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델리티에서 출자한 자금이 또 아봉 벤처스에 또 투자가 돼 있어. 그래서 이들하고 같이 움직여서 코인의 어떤 그 평가, 등급을 매기는 어떤 그런 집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메타스코어를 매기는 어떤 cryptocurrency 관련한 어떤 회사들보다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가 많이 여기 녹아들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일단 말씀드리려고 하고, 코인 마켓캡에 지금 현재 존재하는 어떤 그 코인들이 오천 개라는 걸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들이 지금 점수를 매긴 어떤 그런 거는 오백 개 정도의 코인들을 지금 점수를 매겨서 이제 발표를 하는 거죠. 근데 순위, 순위는 지속적으로 개발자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또 바뀌거든요. 일단 오백 개 정도의 코인들을 이제 평가를 내리는데, 암호화폐 특성화 에프씨에이에스란 무엇입니까? 기본 암호화 자산 점수는 암호화 프로젝트의 기본 상태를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비교 지표입니다. 점수는 사용자 활동, 개발자 행동 및 시장 성숙도와 같은 주요 프로젝트 수명주기 요소 간의 상호작용에서 도출이 됩니다. 각 자산에는 점수 영에서 천 점까지의 관련 순위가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에프씨에이에스의 등급을 또 매긴대요. 이게 무슨 뭐 국가 신용평가 등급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 대기업 자본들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향후에도 미치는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랭, 랭킹표가 있고 메타스코어 표가 있어요. S등급은 구백에서 천 점, 그리고 A등급은 칠백오십에서 팔백구십구, B등급은 육백오십에서 칠백사십구, C등급은 오백에서 육백사십구, 그리고 F는 오백, 오백 점 밑에 있는 등급들, 어, 그런 코인들을 이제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어, 객관적으로 어떻게 이거 등급을 매기냐. 이제 얘네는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보다는 그거는 이제 후행으로 보고, 기본적으로 이 코인들이, 이 코인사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움직이나 있나를 빅데이터화해서 그 자료를 이제 조사를 해서 결론 도출해서 등급을 매기는 거죠. 사용자 활동 지수, 그러니까 네트워크 활동 및 프로젝트 어, 활용 요인으로 구성된 특정 프로젝트에 대한 모든 고객 행동의 총 측정. 이것은 우리가 평가하는 가장 복잡한 지표이며 각 프로젝트에 대해서 수집하는 데이터 수준에 따라 점수에 해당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진정한 활동과 유용성을 반영한다. 그러니까 실제로 현실에서 어떻게 쓰여질 수 있나, 그 정도 그걸 보는 거고, 게임이나 조작이 매우 어렵냐, 그리고 사용자 활동은 프로젝트 전체 에프씨에이에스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거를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등급을 매길 때. 그리고 개발자 행동 지표, 개발 커뮤니티가 특정 블록체인 또는 프로젝트에 얼마나 활발하고 효율적인지에 대한 지표. 서른 개의 변수를 추적한 다음 코드 변경, 코드 개선 및 커뮤니티 참여라는 세 가지 요소로 묶습니다. 데이터는 GitHub, 그리고 Bitbucket, 그리고 GitLabs 같은 공개 및 비공개 개발자 코드 저장소에 발생하는 이벤트를 수집하고 평가하여 얻습니다. 개발자 행동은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에프씨에이에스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시장 성숙도에, 시장 성숙도가 사실 미치는 영향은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코드를 얼마나 자주 올리냐, 어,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게 상용 가능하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평가를 내리는데, 자, 여기 단편적으로 이제 S등급부터 쭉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오스하고 이더리움은 S등급이에요. 이 두 가지 코인은 일단 S등급이고, 비트코인 A등급, 제로엑스 A등급, 스텔라 A등급, 이더리움 클래식 A등급, 그리고 모네로 A등급, 메이커가 A등급, 호라이젠 A등급, 카르다노 A등급, 엑스알피 A등급, 트론이 A등급, 그리고 체인링크가 A등급, 비트코인 캐시가 A등급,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A등급, 디크리드가 A등급, 대시코인이 A등급, 디센트럴랜드가 A등급, 그리고 엔이엠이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 A등급, 그리고 아이오텍스 A등급, 어우거 A등급, 네오코인 A등급, 카이버 네트워크 A등급, 웨이브즈가 A등급, 그리고 테더가 A등급, 베체인이 A등급, 비트쉐어스가 A등급, 지캐시 A등급, 유에스디 코인이 A등급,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A등급, 그리고 코스모스가 A등급, 스토지가 A등급, 질리카가 B등급, 팍소스 스탠다드가 B등급, 라이브러리 크레딧이 B등급, 가스가 B등급. 여기까지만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나머지 뭐 C, C 등급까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C 등급까지는 그나마 회생 가능하고 어느 정도 이 코인 생태계에서 그거 한 텐데 F 등급 같은 경우는 조금 열심히 안 하면 앞으로 약간 도태되거나 사라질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 이 기준을 만든 건 제가 아니라 이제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에서 이제 빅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스코어, 메타 스코어를 내, 낸 거기 때문에 저는 객관적 지표로 활용하기에 나쁘자, 나쁘지 않은 지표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를 잘 보시면 되는데, 이제 첫 번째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 어, 사이트에서 메타스코어를 보시고 마이토큰이라는 어떤 그 어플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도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시면 역대 최고치 가격에서 지금 현재 얼만큼 떨어졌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육십삼 점 오육 퍼센트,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떨어졌다. 엑스알피는 마이너스 구십사 점 구구 퍼센트가 떨어졌다. 이거하고 대입하셔고 개발자 활성도도 같이 공유해서 보시면서 결론을 도출하면 조금 더 객관적인 어떤 그런 걸로 어, 우리가 저평가 코인을 찾아내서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교평가를 해보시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역대 최고가, 뭐 비씨에이치는 뭐, 어, 마이너스 구십사 퍼센트, 라이트코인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 이오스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 그래서 역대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몇 프로까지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데 메타스코어에서 S등급을 만약에 받았다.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되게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A등급, 뭐 B등급, 어쨌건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게 무슨 말씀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개발자 활성도도 아까 크립토 플립사이드 닷컴에서 이제 내린 거랑 마이토큰에서 이제 메타스코어 내린 거랑 같이 교차하셔가지고 한쪽 부분만 이렇게 보지 마시고 두 가지를 동시에 이렇게 해서 평균가를 내셔가지고 보시면 어떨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걸 또 말씀드리면서 보통 우리가 코인을 선택을 할 때 이런 스코어도 되게 많이 보고 또 차트적인 관점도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베팅을 점진적으로 이제 해야 된다고 이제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뉴스적인 사실, 이벤트적인 뉴스들, 그런 거, 로드맵상 그런 것도 잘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종합적인 결론은 내 자신이 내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뉴스를 보실 때도 예를 들어서 우리 귓가에 이미 보여지고 우리 눈에 보여졌을 땐 이미 늦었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의 흐름을 볼 때도 사실 쓸 수 있는 게 사실은 지금 현재 나오는 뉴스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거를 어, 비하하거나 현재 나오는 뉴스에 관해서 너무 그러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코인을 선택하실 때 트위터는 또 반드시 하셔야 된다. 종합적인 뉴스를 보실 때 뭐 코인니스나 코인텔레그래프, 코인데스크에 나오는 그런 뉴스, 토큰포스트 이런 데 나오는 그런 뉴스들도 좋긴 좋은데 어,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기준은 트위터들은 어, 반드시 필수적으로 다들 하셔야 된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도 트위터도 어려, 어렵지 않은 거니까 반드시 이것도 하시면서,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 페이스북하고 트위터는 제가 코인사들이 되게 많이 활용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디스코드나 텔레그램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걸 되게 많이 활용을, 활용들을 이제 본사 측에서도 많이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블로그라든가 카카오톡을 통해서 작업지를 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이 사람들은 코인 개발자가 아니야. 코인 개발자는 아닌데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코인을 팔기 위한 작전을 가장 많이 치는 게 사실은 블로그질을 제, 제일 많이 해요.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기에는 뭐 카카오톡방이나 아니면 뭐 텔레그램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쓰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잘 모-, 이 코인 생태계에서 잘 모르는 사람들을 꼬실 때 플랜을 짜, 보통. 그러니까 여, 여러분들 아마 작전이라는 영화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뉴스를 던지고 사람들을 꼬이게 하고 거기다가 펌핑을 시킬 만큼 유동성 공급을 해서 차트를 만들죠, 의도적으로. 그 다음에 어, 블로그질에서 여러 사람이 만약에 블로그 무슨 뭐 블로그에서 무슨 코인 좋다, 무슨 코인 좋다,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 그거는 반드시 색안경을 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립사이드 크립토닷컴이나 뭐 객관적인 지표에서 메타스코어에서 상위 클래스 있는데 뭐 S, S급이나 A급 있는데 그 정도 떼는데 급은, 급 같은 경우는 이런 사람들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어. 어쨌든 신생 코인은 아니니까. 그래서 결국엔 뭐냐, 그 사람들이 이제 진짜 노리는 건 뭐냐, 결국엔 작전을 펴서 코인 팔기 작전을 하는 거죠. 인천 뭐 상륙 작전이 아니라 코인 팔기 작전을 하는데 흑우를 꼬셔라가 작전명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이제 명심하시면서 코인 생태계에 이제 투자를 하시라는 거죠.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둘 거니까 그거를 어 한번 보시고 참고적인 자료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보니까 어 생뚱맞고 막 이런 게 아니라 S, S라는 그 포인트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코인들은 다 분명히 그 이유가 있는 거고, A등급에 있는 코인들도 다 어, 그게 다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뭐 매수를 갑자기 내 전재산을 몰빵해서 앞으로 뭐 잘, 잘 된다, 뭐 피델리티가 실존 가진 회사가 투자했다, 그리고 나스닥이 개입이 돼 있다, 뭐 이런 것만 보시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 여윳돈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돈을 좀 과도하게 한 방에 몰빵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약간 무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현재의 장세에서. 그래서 언제 다시 육천구백 달러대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육천구백 달러에서 칠천오백 달러대 이 언저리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 특히나 이제 칠천오백 달러를 박스를 강하게 돌파하는 시점이 아마 어, 짧은 랠리, 단기적인 랠리가 펼쳐지는 시기가 될지 않을까. 아마 여러분들도 이미 그 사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플립사이드 크립토 닷컴에 관해서 한번 소개를 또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오늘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